맘똑티비! 지금부터 자연주의 출산에 대해서 빠르게 알아볼게요. 자연주의 출산이란 최소한의 의료 개입으로 편안한 공간에서 산모 중심으로 산모와 남편이 스스로 출산의 전 과정을 이끌어 나가는 분만 방법입니다. 자연분만과는 또 달라요. 그래서 집과 같이 편안하고 익숙한 환경에서 사랑하는 내 남편은 물론 담당 조산사와 내가 한 팀이 되어 분만 전부터 출산까지 도움을 받고 필요시 비용을 지불하고 둘라 서비스를 받을 수도 있어요. 분만 환경을 비교하자면 일반 산부인과 병원은 금식, 관장, 제모, 보호자 제한, 이동 제한 등의 제약이 있고 옥시토신 사용이나 무통분만 등의 분만 옵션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연주의 출산은 진통이 왔을 때 일반 병원에서처럼 침대에 누워서 태아 심박 측정기를 달고 힘을 주고 하는 환경이 아니라 한 장소에서 이동 없이 다양한 방법으로 감통을 할 수 있어요. 또한 회음부 절개, 제모, 관장, 금식, 옥시토신 사용, 무통분만 없이 출산까지 자연스럽게 기다립니다. 내진도 필요하지 않다면 거의 안 하고 기다리면서 정말 필요한 최소한의 개입만 해요. 예를 들어 아기 머리가 이만큼 보여요. 그럼 힘 몇 번만 주면 바로 분만이 슝 하고 되는데 자연주의 출산에서는 억지로 힘을 주는 것이 아니라 호흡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아기 머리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단 의료적 개입은 응급상황 발생 시에 즉각 투입되어 안전하게 대처를 합니다. 자연주의 출산을 하면 아기 입장에서도 최대한 엄마 뱃속과 같은 환경으로 어두운 곳에서 소음도 최소화하며 탯줄도 태맥이 멈춘 다음 자르고 캥거루 케어를 하는 등 아기가 태어난 걸 스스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도록 해요. 또한 태어남과 동시에 신생아실로 분리되는 것이 아닌 이십사 시간 동안 모자 동실을 하면서 바로 모유수유도 이루어집니다. 분만 비용은 투입되는 인력과 프라이빗하게 사용 가능한 시설 등에서 일반 산부인과 병원과 차이가 나기 때문에 자연주의 출산 전문 병원들이 훨씬 비싸요. 하지만 정확한 금액과 이용 기간은 병원마다 다르기 때문에 자연주의 출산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직접 방문 상담 후에 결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자연주의 출산을 생각하는 분들은 포털 사이트에 자연주의 출산 병원이라고 검색만 하셔도 쉽게 찾아볼 수 있고요. 임신 중기부터는 여러 가지 필수 교육을 진행하여 자연주의 출산과 모유수유에 대한 준비를 미리 하기 때문에 자연주의 출산을 결정하신 분들은 최소 이십 주 때에는 병원을 옮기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